한번 따라서 보실까요? 오 대 제국 바바헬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에 은혜가 되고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바헬로가 뭐냐면요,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사는 어, 우리가 이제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한문을 하죠. 중국에 들어와서 중국에서 한자로 번역된 거를 우리가 번역하다 보니까 페르시아를 바사로 한 거예요. 바벨론은 그대로 바벨론이고요. 다른 건 그런데 바사만 페르시아인데 바페헬로 하기가 조금 그 어감이 별로해서 바바헬로로 했습니다. 기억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근데 오 대 제국인데 왜 네 개밖에 안 되죠? 네 나라는 지금 바바헬로 방금 말한 대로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는 이제 이미 일어난 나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국은 우리 시대가 봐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특정할 수가 없잖아요. 특정이 할 수가 없어. 어떤 나라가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네 번째 나라 로마에서 부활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어, 굳이 말한다면 바바헬로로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로마라는 이름을 썼지만 지금은 로마라는 이름을 안 쓰니까 어, 그래서 그냥 어, 기억하기 좋게 오 대 제국 바바헬로. 여러분 오만 원짜리하고요 사탕하고 어느 게 더 좋은 거예요? 오만 원이죠. 그런데 애들한테 주면 뭐 골라요? 사탕 고르죠. 애들은 가치를 모르니까. 요즘 그 유튜브 보면 그거 많이 나와요. 손, 손녀딸 이렇게 애들 그 할아버지 앞에 그 세배하라 그래가지고 세뱃돈 주는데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놓으면요 그냥 닥치는 대로 줍는데 주로 천 원짜리 주어요. 애들이 파란색이 좋은가 봐요. 가치를 모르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주 기적이 어떤 기적이죠? 어, 느부갓네살 황제가 엄청난 계시의 꿈을 꿨는데 말을 하지 않고 맞추고 해몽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거를 다니엘이 기도해가지고 환상의 타임머신 타고 황제의 꿈속에 들어가서 그거를 그대로 보고 와가지고 맞춰버린 그 해몽까지 엄청난 기적이죠. 그 기적과 오늘 말씀을 나누는 느부갓네살 황제가 본 내용. 그래서 어 그때 지금은 다 내 제국은 지나갔지만 그때 당시에 장차 일어날 세계 역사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그 나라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
그거를 하는 게 어느 게 더 중요하겠는가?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이 장차 이루어질 오 대 제국과 하나님의 나라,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다니엘서는요 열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절반 여섯 개 장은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재미가 있죠. 역사적 사건이에요. 뭐 사자굴 속에 들어갔는데 기도해가지고 사자가 안 잡아먹고 나오고, 자기를 사자굴 속에 집어넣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잡아먹히고, 재밌잖아요. 쉽잖아요. 그런데 나머지 여섯 장은 요한계시록보다 더 제가 볼 때는 어마어마한 인류 역사의 종말에 일어날 어마어마한 계시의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신자라면 아유 오 대 제국이고 뭐 복잡하고 그냥 막 사자굴 속에 들어갔는데 사자를 이겨버리고 말이죠. 풀무불 속에 들어갔는데 풀무불 속에서 살아나오고 이런 게 재밌어요. 그건 초신자들은 맞죠. 우리 믿음의 사람이고 재직들이고 신앙이 오래됐다면 그런 수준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장차 우리에게 꼭 보여주시기 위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주신 이 계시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영적 호기심을 갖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우리 이, 그러니까 왕이요, 왕이 신상 보셨죠? 하고 일단은 맞춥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에요. 큰 신상 보셨죠? 금, 뭐 머리는 금으로 됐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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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해석을 하는 것을 가지고 일곱 가지로 빠르게, 시간은 아주 빨리 하고 지나가야 되니까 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따라서 보실까? 머리는 바벨론. 자, 다니엘서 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입니다. 왕을 다스리는 왕입니다. 제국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요, 세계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면 그냥 그 사람이 세계를 다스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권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영권 주시고 물권 주시고 인덕 주셔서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능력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주시니까 사람들뿐만 아니라 들짐승과 공중의 새까지 하나님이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권력자들을 뭐라 그러죠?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금으로 된 머리는 바벨론과 그리고 그 제국을 강성하게 했던 느부갓네살 황제의 역사를 여기에서 계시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가슴과 두 팔, 이건 페르시아를 가리킵니다. 자, 이거는요 아주 짧게 한 절도 안 돼요. 나중에요, 이건 지금 다니엘서 이 장이잖아요. 다니엘서 칠 장에 또 나옵니다. 이 오 대 제국이. 그때 가서 좀 자세히 하고, 여기서는 한 절도 안 돼요. 페르시아에 대해서는 읽어볼까요? 이 장 삼십구 절 중간까지만 읽겠습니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이거예요. 이게 다예요. 페르시아 두 번째 나라. 바벨론인데 왕보다 못한 나라라는 거예요. 금보다 못한 은이잖아요. 그런데 강하기는 더 강해요. 강도는. 바벨론 제국은요 육십사 년 만에 멸망해 버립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페르시아는 어떻게 했어요? 묘사했어요? 가슴과 두 팔이에요. 왜 두 팔이냐? 바벨론을 멸망시킬 때 메데파사, 성경에는 메데파사 연합국이 이겨버립니다. 그런데 메대라고 하는 나라, 메디아, 어, 우리 한자로 하니까 메대고 메디아, 파사가 페르시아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메디아는요 그래도 좀 그래도 이 지역에서 어느 정도 좀 힘께나 쓰는 나라고, 페르시아는요 왕이 아니고 우리로 말하면 이장님 정도밖에 안 돼요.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조그마한 나라. 그리고요 외가 외가 나라입니다. 메디아가. 외할아버지가 왕이었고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외삼촌이 왕이고 페르시아는 고레스가 이제 왕인데, 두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바벨론 어마어마한 제국을 무너뜨렸고, 그 과정에서요 메디아가 페르시아에 흡수돼 버립니다. 작은 나라 페르시아가 페르시아가 메디아에 흡수되는 게 아니라 메디아가 페르시아에 흡수돼 버려요. 왜 그러느냐? 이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요, 탁월한 리더십, 완벽한 인격, 인품, 막 사람들을 감동시켜버리는. 그래서 성경에는 어, 고레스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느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나의 목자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바벨론 멸망시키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이제 메디아 쪽에서 이제 왕으로 잡죠. 메디아 왕 다리오가 나오잖아요. 그러다가 시, 시간이 지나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황제가 된 다음에 되자마자 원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와 있던 백성들을 해방시켜줘 버리잖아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손주들이 있으면요, 책 하나 사서 이거 읽어주면 참 좋아요. 키로파 에디아라는 책이 있어요. 모든 서양에서 최고의 리더십 교과서다. 우리가 아는 뭐 훌륭한 사람들, 뭐 다 쟁쟁한 뭐 사람들이 다 이 책을 읽으면서 리더십을 키운 게 키로파 에디아가 뭐냐면 고레스의 교육이란 뜻입니다. 그, 그 어, 소크라테스의 제자 키소, 크세노폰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그때 그 시절에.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이 이 책을 읽으면요, 아연 실색합니다. 우리하고는 질이 다른 인간이에요. 사람들을 감동시켜버려. 원수, 자기의 적도 감동시켜버려. 내 편 만들어버려. 얼마나 인격이 좋고 리더십이 탁월한지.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이 응? 내가 기름 부은 자고, 고레스는 나의 목자고 내가 그에게 어, 축복을 준다. 그런 말씀. 그건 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하고요. 세 번째로 페르시아 다음에는 어떤 나라인가 따라서 해봅시다. 배와 넓적다리. 헬라입니다. 삼십구 절, 아까 삼십구 절을 조금만 읽었어요. 그 다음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이것도 아주 짧죠. 헬라, 헬라 나라, 놋 같은 나라, 금, 은, 동, 놋 같은 나라. 바벨론은 육십사 년 만에 멸망했고요. 페르시아는 그래도 오래 갑니다. 이백삼십 년 동안 존속했는데 이백삼십 년 만에 또 멸망하고, 어, 누가 일어나느냐, 누구에게 멸망당하느냐? 헬라. 헬라는 누구죠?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이거를요, 지금은 우리가 지났으니까 그걸 알지만 다니엘은 둘째 나라 헬라, 아니, 둘째 나라 페르시아 고레스가 왕이 되자마자 다니엘은 공직을 그만두고 이제 죽음을 맞이했을 겁니다. 그냥 공직을 그만뒀다는 기록만 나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서 포로로 어렸을 때 끌려왔는데 바벨론 포로 생활이 칠십 년이니까. 그러니까 벌써 칠십이 훌쩍 넘은 팔십 혹은 구십이 되는 나이이니까. 그러니까 헬라라고 하는 나라는 있지도 않은 나라입니다. 들어보지도 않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아니 있기는 있죠. 있기는. 그런데 별 볼 일 없는 나라였죠. 그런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헬라도 특징이 있죠. 왜 배와 넓적다리라 그랬느냐? 배는 알렉산더고요. 알렉산더는요, 왕, 나이 서른세 살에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세계를 정복해놓고 갑자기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갑자기 죽으니까 이, 이 나라 어떡하게? 나이 서른세 살에 죽었으니까 자녀들은 몇 살이겠어요? 아주 아주 어리죠. 애들한테 맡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부하 장군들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죽을 때 한마디 남깁니다. 크라티스토스. 그리고 꽥 하고 죽습니다. 크라티스토스, 헬라어인데요. 가장 강한 자. 강한 자가 다스려라 이 나라를. 그러니까 장군들이 그래 내가 강하지. 뭘 네가 강해 내가 강하지. 어? 둘이 왜 싸워? 강한 자는 나지. 그래 가지고 장군들끼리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래 그거를 가리켜서 어, 디아도코이라고 합니다. 디아, 후계자. 디아도코이 시대가 돼서 이 어마어마한 제국을 가지고 장군들이 뭐 한두 명이겠어요? 수십 명이 막 어마 자기 부하들 데리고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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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좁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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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두 나라, 이스라엘을 지도를 놓고 위에 시리아, 밑에 애굽, 이집트, 그 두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다니엘서 십일 장에 나오는 게 남방왕과 북방왕. 계속 남방왕, 뭐, 뭐가 이렇게 복잡한지 남방왕과 북방왕이 수백 년 역사를 다니엘이 그걸 기록해 놨다니까요. 그걸 읽으면요 소름이 돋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언을 해놨지? 다니엘서 십일 장 말씀 가지고 세계 역사 가지고 맞춰보면 다 맞는 거예요. 클레오파트라가 시집을 갔네. 거기에서 누가 와서 전쟁을 했네. 화평을 했네. 이게 수백 년 세월을 두고 이스라엘을 사이에 두고 남방왕 이집트하고 북방왕 시리아가 이 처음에는 남방왕이 강해요. 그러니까 지배를 받아요. 이스라엘이 그 지배를 받는다고. 그러다가 또 북방왕이 강하면은 이집트는 들어가고 이스라엘이 이집 북방왕의 지배를 받고 아따리 갔다리 하다가 나중에 이제 이 나타나는 나는 그런 역사입니다. 자, 네 번째는 종아리가 되죠. 종아리. 따라하겠습니다. 종아리. 종아리는 로마입니다. 어, 이건 조금 내용이 그래도 자 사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강하기가 쇠 같다 이거예요. 금보다 강하고 은보다 강하고 동, 놋보다 강한 쇠, 아주 철, 강철의 나라 로마. 그래서 인류 역사의 가장 강력한 제국 로마. 어, 천 년이 넘도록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 로마. 로마도 특징이 뭐예요? 두 허벅지가 있잖아요. 동로마 제국과 서로마 제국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따라서 보니까 발가락. 이게 이제 제오의 제국인데 아직 나타나지 않은 나라입니다. 자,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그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할렐루야. 바바헬로는 네 제국은요 시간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섭니다. 그 다음에 페르시아가 망하고 헬라가 섭니다. 헬라가 망하고 로마가 섭니다. 그런데요, 로마가 망하고는 아직 다섯 번째 제국은 오지 않았어요. 망한 지는 진짜 오래됐어요. 그리고 로마 시대부터는 뭐가 되죠? 교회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시대는 all stop 됩니다. 역사가 중단, 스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제국의 역사는 어, 계시로 볼 때는 허벅지 다음에는 종아리잖아요. 종아리 다음에는 발가락이잖아요. 다섯 번째 제국이 곧장 연결이 돼야 되는데 교회 시대는 빼는 거예요. 왜냐? 이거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떤 앞으로 일이 있든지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교회, 어, 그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데 우리가 교회에 딱 붙어있는 지체가 되면 우리는 예, 나중에 이제 결국은 이게 환난이 오고 종말이 오는데 그때 우리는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데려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분간을 못하고 목사님들도 우리가 환난을 당하네 어쩌네 그러는데 그런 몰라서 그런 근데 그렇게 비슷한 말이 있어요. 환난을 당할 것 같은 말씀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런 이해를 제대로 못한 겁니다.
우리 조영규 목사님도 칠십 년대 계시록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팔십 년대도 강의를 두 번 했었어요. 그때 옛 로마 판도에서 열 뿔의 나라가, 열 발가락의 나라가 일어날 것이다. 근데 그때만 해도 칠십 년대는요, 그때만 해도요, 어, 세 나라, 유럽이 지금은 이십칠 개국이 유럽 연합으로 합쳤거든요. 그때만 해도 세 나라가 연합한 것도 아니고 관세 동맹을 맺었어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어 그냥 어 세금 물리지 말고 교역하자. 그러면 발전할 거 아니냐. 교역이 무역이 활발해져서 옛날에 우리가 원래 한 나라였는데 로마로 우리가 그렇게 하자 해서 세 나라, 그러다 네 나라, 다섯 나라, 여섯 나라 하다가 아 그러면 이제 경제 공동체를 하자. 그러다가 아예 한 나라로 만들자 해서 지금은 유럽 연합으로 어, 간 상태고, 그런데 이 이십칠 개국 중에서 아, 좀 약한 나라도 있고 강한 나라도 있어요. 진흙도 있고 철도 있어요. 그런데 합치긴 합쳤는데 삐그덕거리고 있어요. 그것이 그대로 아직 나중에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이제 강력하게 그 나라를 딱 쥐고 환란의 시대를 열 겁니다. 그것이 칠 년 환란입니다. 그러기 전에는 우리는 올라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섯 번째 따라서 해보실까요? 신상을 치는 돌. 이런 신상이 있었는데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타나서 신상에 발가락을, 발을 쳐버리니까 이게 무, 밑에가 무너지니까 위에 머리까지 다 없어진다고 그런 얘기인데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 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 그럽니까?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돌이라고 하는 게 뭐냐? 돌은 이게 이 동력이 없잖아요. 내가 집어서 던지면 모를까? 어디 저 투석기에다 잡아 당겨서 놓으면은 그때 좀 날아갈까 음, 있는데 사람이 손을 대지 않았는데 돌이 일어나더니 신상을 향해 강한 어마어마한 속도로 날아오더니 그 발가락 아랫부분을 치니까 위에서부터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타작마당에 막 바람 불잖아요. 가을바람 불잖아요. 타작 추수 때. 그러면 그냥 겨가 날아가듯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듯이 없어진다. 제국의 역사는 그렇습니다. 그 제국 중에 하나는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이쁘게 보시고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국의 역사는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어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어떤 이념 가지고 싸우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그냥 누가 대통령이 되면 막 천국이 임할 것 같고 그냥 좋은 세상이 올 것 같고, 그, 그런데 내가 지지하는 걸 반대하는 사람 보면 꼭 그냥 이거는 없어져야 될 것 같고, 모든 세상 나라는 다 없어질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려야 이것이 완전한 완벽한 만족이 되지, 사람이 다스리는 거는요, 나름대로 좋은 뜻에서 하는 거예요. 좋은 뜻. 세계 독재자들, 뭐, 뭐, 저 히틀러도 그랬고요, 무솔리니도 그랬고요, 이 독재자들 많이 있잖아요. 자기는 나라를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고통이었어요. 이거를 우리는 알고 너무 지나치게 어느 정도는 내가 정치 성향을 갖는 거는 좋지만 너무 지나치게 편향돼서 교회 안에서도 싸우고, 목사님이 진보 목사님하고 보수 목사님이 쌍욕하면서 싸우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그 제국을 다 때려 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건데 자기들은 그 제국 나라를 위해 막 목사님들이 그렇게 싸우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다 때려 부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데 이, 이 신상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나중에 그 친 돌은 점점 커지더니 태산같이 커지더니 나중에 온 세상에 돌만 남아있어요. 하나님만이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따라서 보실까요? 하나님의 나라. 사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게 잘 한번 보세요. 나중에 그때 가서 세울 하나님의 나라도 있지만 자세히 읽어보세요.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신대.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 이 왕들이 막 그렇게 그, 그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데 그게 뭐예요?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한 성도, 거룩한 무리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교회는 영원히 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한번 보여준 겁니다. 로마라고 하는 세계를 지배했던 가장 강했던 철의 나라 로마가 기독교를 그렇게 무섭게 박해를 했는데 나중에는 기독교 국가가 돼버렸어요. 기독교한테 항복해버렸어요. 그리고 기독교가 세계를 지배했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기독교 복음이 전 세계에 들어가 버렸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랬는데 그렇게 무섭게 박해했던 사람들이 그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면서 그 길로 전 세계로 기독교가 다 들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다시 이제 제오의 제국이 이제 준비되고 있고, 그렇게 되면은 어, 그때가 언제인지는 그는 모릅니다. 이제 곧 언젠가는 예수, 조영기 목사님은 우리 시대에 예수님 오시지 않겠느냐 그랬는데 어찌되건 조영기 목사님은 그냥 가셨어요. 근데 조영기 목사님 틀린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내 때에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겁니다. 아니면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만나면 되니까. 그 깨어있으라는 거죠. 깨어있으라는. 내 시대에 예수님 오실 것이다. 그래서 어 이제 제국이 일어나고 어 일어나는데 아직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국이 일어나도 거기에서 칠 년 계약을 맺는데 아직은 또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전 삼 년 반까지는 괜찮은데 후 삼 년 반에 가서 그때 이제 제사와 예배를 폐하면서 우상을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면서 칠 년 환란이 시작되고, 그러면서 이제 더 자세한 얘기 나중에 하게 될 거고요. 그런데 하여튼 그럴 곧 딱 그 무렵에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에 올라가세 올라가세 구름 타고서 칠 년 환란 오기 전에 높이 올라가. 여러분 안 올라가기만 해봐라. 그냥. 여러분 다 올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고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그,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기름 준비하고 깨어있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음, 어, 그러면서도 솔직히 우리가 게으름도 피고 또 나태해지기도 하죠. 다 졸며 잡니다. 시, 미련한 처녀나 슬기로운 처녀나 다 졸고 자요. 예, 예수님 늦게 오시니까. 사도 바울도 자기 시대에 올 줄 알았는데 안 왔잖아요. 다 늦지. 그러니까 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졸면서 자면서도 순간순간 깨어서 기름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사람들은 뭐, 뭐, 뭐 오기는 뭘 와 하고 아예 그러면은 나중에 딱 오셨을 때 기름이 없어서 못 올라가는 거고, 그 사람들도 나중에 구원하십니다. 환난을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환난을 거치지 않고 구원받기 위해서 깨어 있는데, 깨어 있으면서도 좀 새벽에 나오라 그래도 안 나오고 말도 안 듣고 그러면서도 또, 또 하기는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딴 건 몰라도 방 회장님이 기도하자고 해서 한 거는 정말 방 회장님이 정말 꼭 모세같이 너무 힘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모세와 아론과 훌처럼 당 회장님에게 힘이 되어드리는 심정으로 토요일 날 여섯 시잖아요. 그만큼은 꼭 오셔야 됩니다.